안녕하십니까, 빅보이입니다. 오늘은 슬라이스의 주된 원인인 아웃인 스윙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거기에 대한 교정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은 체형, 많은 사람들이 슬라이스를 가지고 고민을 하겠지만 특히나 우리 같은 체형을 갖고 계신 분들은 다운스윙을 할 때 중심축이 있기 때문에 빨리 돌아요. 중심축이 남들보다 크기 때문에 빨리 돌기 때문에 바깥으로 헤드가 덮어치는 경우가 많아지죠. 덮어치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는 거고, 이거에 대해 반복이고, 그렇다고 살 뺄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극복할 수 있는 연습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우선 제일 중요한 건 어드레스를 섰을 때 이 연습 방법은 이미지 트레이닝이기 때문에 이 공을 치시면서 실제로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어드레스를 섰을 때 내 이마 앞에 벽이 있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가상의 벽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백스윙 들었으면 다운스윙을 하실 때 항상 이 벽을 클럽이 침범을 하지 않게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백, 다운. 다운스윙 시작할 때 다운. 이런 식으로 헤드가 앞으로 나가지 않게 이 시작 부위만 조금 조절을 해서 연습을 좀 해주시고, 연습 스윙을 할 때도 마찬가지세요. 연습 스윙을 할 때도 그걸 신경을 쓰면서 연습을 조금 진행을 해주신 다음에 공을 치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슬라이스를 교정을 하실 수가 있게 되시는데요. 제가 한번 직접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어드레스를 서서, 자, 요거죠. 요거예요. 자, 갑니다. 자, 요런 식으로 내 앞에 벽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고 클럽이 벽을 때리면 안 되는 거죠. 시작 부위에서 벽을 침범하는 게 아니라 밑으로 떨어지는 건데, 이때 이 분명히 댓글 달리실 것 같은데 이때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특히나 우리 같이 중심축이 좀 크신 분들은 이 다운스윙을 할 때 오른쪽 팔꿈치가 여기 닿잖아요. 이, 이, 아, 나는 하고 싶은데 이게 닿는 걸 어떻게 해요? 이래서 제가 소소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오른쪽 팔꿈치를 다운스윙을 할 때 가볍게 배 위로 슬라이드 시키듯이 쭉 펴보세요. 이렇게 이 팔꿈치로 배 긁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팔꿈치로 배를 긁는다고 생각을 해보시고, 자, 다운스윙을 할 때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요 연습을 같이 해주시면 굉장히 효과적으로 이 슬라이스를 잡는 뭐랄까 이 연습 드릴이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으로 연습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빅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